안녕하십니까, 리뷰머신입니다. 최근 OECD 조사에 따르면요, 한국인은요 삶의 만족도와 스트레스 지수에서 최하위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스트레스는 높고 삶의 만족도는 낮고, 특히 어디가 심하냐, 남편과 아내 모두 일하는 맞벌이 가정에서 열심히 열심히 살고 있을 뿐인데 부부끼리 서로 일하고 집안일까지 하다 보니까 예민해져서 야 네가 설거지해, 어제 내가 했잖아, 네가 청소해, 지난주에 내가 했잖아, 이런 식으로 싸우는 집들 많이 봤습니다. 저희 집이라고는 딱히 말할 순 없고요. 그럴 때 필요한 게요, 나 대신 집안일을 해줄, 우리 대신 청소해줄 로봇 청소기 진짜 너무나 필요합니다. 요즘 나오는 로봇 청소기들요, 문턱을 계단처럼 올라가고 집게가 나와서 물건을 정리해주고 진짜 기술이 말도 안 되게 성장해가고 있는데, 근데 문제는 뭐냐, 가격이 200, 300, 신선한 기술이긴 하고 너무너무나 대단한 건 맞지만 과연 우리 집에 이런 최신 기술이 들어간 수백짜리 로청이 필요할까 생각을 해보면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이거 하나 사면요, 그나마 우리에게 허락되었던 육퇴하고 야 오늘 밥 만든 거 제껴, 배달시켜 먹어, 육퇴하고 요아정 먹자, 이런 외식 배달 끊어야 돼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오늘 리뷰할 로봇 청소기는 이미 실력 검증된 녀석이고요, 한국인에게 최적화된 물걸레 로봇 청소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올해 나온 프리미엄 로청들 중 화제성 1위요. 에코백스 X8프로 옴니, 흡입력 무려 18,000Pa, 센서 ToF 센서, 3D 인식 센서, LDS 센서, RGB카메라 다 있습니다. 근데 이건 뭐 요즘 프리미엄 로청들 다 이렇게 센서 많이 가지고 있는 거 자랑하잖아요. 완벽하게 다른 건 바로 여기 이 친구에 달려있는 롤러형 물걸레, 이게 대박입니다. 스테이션은 당연히 먼지 비우면 되고요, 걸레 세척, 건조, 그리고 이쪽에 보이는 세제 자동 투입까지 진짜 청소를 위한, 특히 물걸레 청소를 위한 완벽한 세팅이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이 로봇 청소기 끈적이는 바닥 싫다 하시는 분들께 강추해드릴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 바로 한번 설명드릴게요. 가장 첫 번째 특징, 압도적인 청소 성능. 진짜 반짝거리는 바닥을 볼 수 있는데요, 물걸레질 청소 솔직히 너무 귀찮죠. 아 예전처럼 엄마가 해줬으면 좋겠지만 이젠 부모님 집을 우리가 관리해드려야 할 나이가 되었잖아요. 엄마 사랑합니다. 아 근데 우리 집 청소도 못하는데 부모님 집 가서 주말마다 청소해드릴 수 있어요? 아무리 효자라도 그건 어려울 거예요. 그러신 분들은 이 에코백스 시키시면 됩니다. 에코백스 X8프로 옴니가 이렇게나 청소를 잘한 이유가 있는데 뭐냐, 바로 지금 보시는 이 오즈모 롤러 덕분입니다. 애초에 롤러가 다른 로청들이랑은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설계됐어요. 로봇 청소기가 요즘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잖아요. 근데 얘는 외관은 비슷한 이 안쪽에 설계된 걸레는 아예 다릅니다. 다른 청소기라 보시면 돼요. 다른 친구들은 흡입 청소가 메인, 걸레질이 서브라는 느낌이라면 얘는 애초에 물걸레로 태어난 앤데 여기다가 흡입력까지 엄청나게 좋은 태생부터 다른 녀석인데요. 그냥 결과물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에코백스 한번 돌렸을 뿐인데 바닥이 이렇게나 반딱반딱해지죠. 저는 지금까지 습식 청소기, 스팀 물걸레 청소기, 음파 진동형, 회전형 로청 이것저것 다 써보고 비교를 했는데요. 과장 없이 말씀드립니다. 에코백스 X8프로 옴니가 물걸레선 역대 1위입니다. 진심으로. 왜 그러냐? 일반적인 회전형 물걸레는요, 이 두 물걸레가 완벽히 붙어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게 이렇게 붙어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살짝 떨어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청소기 돌리면 이렇게 중간 사이에 닦이지 않는 공간이 생깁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청소하려면요, 2회 정도는 돌려야 되고, 혹은 뭐 딥 세정 모드 이런 게 따로 있어가지고 훨씬 촘촘하게 돌아다니는데 이런 걸 쓰게 되면 당연히 시간은 더 더 더 오래 걸리겠죠. 제가 얼마 전 주말에 이런 일반적인 회전형 물걸레가 달린 로봇 청소기로 집안 청소를 싹 시켜봤는데 흡입 청소, 물걸레 청소 따로 시켜서 제대로 청소하게 시켰더니 거의 뭐 4시간, 5시간 이상 집을 계속 청소하고 있더라고요. 그만큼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거. 음파 진동형은 그나마 빠뜨리는 부분이 없다는 점에선 낫지만 마찰을 이용해서 닦아내는 힘은 상대적으로 또 부족하죠. 근데 우리 X8은요, 무려 20cm나 되는 엄청나게 큼지막한 롤러로 바닥을 시원하게 밀고 다니니까 청소 한 번만 넣어도 빈틈없이 초스피드로 완벽하게 끝낼 수 있다는 거죠. 아 그래, 잘 닦이는 거 알겠어. 근데 그게 뭐? 라고 하신다면 제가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흥분한 이유가 있어요. 청소와 동시에 물걸레 상단에서 깨끗한 물이 계속 나옵니다. 무려 분당 200회. 그렇게 바닥을 새로운 물로 깨끗이 적셔주고 닦아주고 더러운 오수는 안쪽으로 빨려 들어가고 진짜 깨끗하게 세척을 해준대요. 세척과 동시에 scraper로 오수를 싹 걸러내주다 보니까 다른 로봇 청소기의 물걸레처럼 물걸레를 계속 적셔주는 게 끝이 아니라 추가로 오수를 빨아들여주면서 늘 깨끗한 걸레로 바닥을 닦아준다는 거죠. 제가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아시겠죠? 회전형은요, 위에서 이렇게 물이 똑똑똑똑똑 걸어져서 걸레 적셔주기만 하다 보니까 방 하나가 많이 오염됐다? 그럼 스테이션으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걸레를 빨고 거실 청소하다가 중간에 다시 또 스테이션 돌아가서 물걸레를 빨아오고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추가되다 보니까 그만큼 오래 걸린다는 건데요. 근데 에코백스는 실시간으로 이렇게 로청 자체에서 세척을 하면서 빠르게 청소하고 심지어 이 끝이 아니라 이렇게 옆으로 걸레를 확장해서 빠는 엣지 시스템까지 되어 있다 보니까 모서리까지 싹 닦아주다 보니까 청소 퀄리티는 더 깨끗한데 시간은 훨씬 더 줄어든 느낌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아무리 설명해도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지금 보세요. 얼마나 잘 닦이나. 이렇게 손으로 직접 닦으면요, 티슈, 물티슈 이런 걸로 여러 번 닦아야 되는 끈적한 음료도 한 번만 쓱 지나가면 정말 말끔하게 닦아줍니다. 이렇게 잘 닦아질 수 있는 게요, 롤러 덕분이기도 하지만 이 친구 설계 자체가 다르겠죠. 본체를 딱 들어보는 순간 뭐지? 내가 하던 로청이 아닌데? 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러냐? 본체 무게가 5.5kg입니다. 남성분들 어깨 운동 같은 거 하실 때 드는 그 아령 있죠? 묵직한 거. 그 무게! 일반 로봇 청소기보다 20% 정도 더 무거운 본체로 묵직하게 누르고 바닥을 닦아주다 보니까 아무리 회전형 물걸레가 뭐 7N, 10N 압력으로 눌러준다 해도 그거 그래봤자 무게로 환산하면 거의 1kg 정도밖에 안 돼요. 얘는 5.5kg라니까요. 에코백스의 무게, 롤러의 힘이 압도적이다 보니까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바닥이 훨씬 더 깨끗하게 닦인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특징, 청소 효율의 끝판왕. 야 그래, 물걸레 잘 되는 거 알겠어. 그게 다야? 에코백스 내가 알기로는, 들어보기로는 어플 조작도 불편하고 좀 답답한 바보라던데 인정할 거 인정하고 가야 됩니다. 맞습니다. 아니죠, 맞았습니다. 과거엔 그랬어요. 근데 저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매년 매년 신상 로봇 청소기 비교하고 계속 테스트하다 보면 이 친구들이 아, 작년에 문제점 있던 걸 개선했네, 작년에 문제점 있던 거 아직도 안 바꿨네, 이런 게 정확히 보이는데 이 친구 옛날에 에코백스가 아닙니다. 우리의 민망한 과거 잊어달라고. 자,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각종 머리카락 부스러기 싹 흡입해주고 전선이나 슬리퍼 같은 장애물들 재빠르게 피해다니면서 진짜 빈틈없이 밀착 청소해줍니다. X8프로 옴니는요, RGB 카메라에 3D 엣지 측면 센서가 달려 있습니다.
눈이 앞 옆으로 3개 달린 청소기다 라고 보면 되는데요. 이 측면 센서 덕분에 감지 능력이 진짜 뛰어나다고 해서 이렇게 테스트를 한번 해봤습니다. 와, 진짜 이건 인정해야 돼요. 물론 로봇 청소기들이 카메라랑 레이더 뭐 이런 게 같이 작동을 해서 서로 보완해준다고 해도 진짜 극한으로 어두운 환경, 그리고 레이더를 반사시켜버린 이런 가구인 경우만 제외하면 일반적인 가정 환경에서는 로청 혼자서 이상한 데 가서 처박혀있고 내가 아끼는 가구 넘어뜨리고 이럴 일 없다라는 겁니다. 일부러 테스트해보신다고 불 다 끄고 로청 헷갈리게 막 거울 세워두고 그러시면 안 돼요. 아, 그리고 다른 청소기들은요, 가구나 의자나 이런 것들에 약간 한 뼘 정도로 여유를 두고 이 공간을 앞뒤로 후진해가면서 조심조심 청소한다면 이 친구는요, 워낙 이렇게 sensing 능력이 좋다 보니까 장애물을 최대한 밀착해서 그 사이사이에 있는 것까지 빠르게 주저하는 시간 없이 과감하게 청소해 주더라고요. 예전에도 에코백스가 좀 과감하네, 너무 대범한 무빙이 있어서 불편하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었는데 그때는 sensing 능력이 좀 부족해서 막 부딪히고 하는 경우가 있었다면 이제는 훨씬 더 스마트해져서 그럴 일 없다, 과감한데 섬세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무실에서 동시에 로청을 두 개를 돌리는데 확실히 구형 모델들, 옛날 모델들랑은 차원이 다른 게 비교가 되고 느껴지더라고요. 사무 공간이다 보니까 의자만 해도 튀어나와 있는 게 거의 6개, 7개 되고요. 책상, 슬리퍼, 전선 이런 거 엄청 널브러져 있는데 일반 가정보다는 훨씬 더 하드코어죠. 슬리퍼, 전선 싹싹싹싹 피해 다니고 장애물 의자 다리 사이를 아슬아슬할 정도로 밀착해서 꼼꼼하게 청소해 주더라고요. 진짜 현 시점 장애물 회피력 넘버 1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저뿐만 아니라 이미 이 에코백스 X8프로 옴니를 리뷰했었던 모든 유튜버분들, 전문가분들이 동의한 부분인데요. 이렇게 빠른 주행을 하는 와중에도 깨끗하게 청소가 어떻게 되냐? 걸레 성능만 좋아서는 될까? 아니죠. 당연히 흡입 청소가 좋으니까, 잘 되니까 물걸레도 잘 되고 깨끗하게 되는 거겠죠. 흡입량 무려 18,000파스칼. 이게 진짜 어떻게 이런 수치까지 올랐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로봇 청소기 처음 리뷰하고 써볼 때만 해도요, 아, 2000파스칼 대박 사건, 2500 와 난리 났다 이랬었는데 18,000파스칼, 거의 성능 좋은 무선 청소기 급이죠. 자, 말 나온 김에 우리가 무선 청소기 손으로 돌릴 때 어떻게 밉니까? 천천히 하나요? 아니죠. 급하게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먼지 빨아들여지는지 확인도 안 하고 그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거의 무선 청소기 들고 뛰어다니잖아요. 그런데도 청소가 가능한 이유? 흡입력이 높으니까. 에코백스도 마찬가지로 흡입력이 강력하다 보니까 빠르게 주행하는 와중에도 눈앞에 먼지들 싹 깔끔하게 흡입해주고 뒤에서 물걸레로 빠득빠득빠득 닦아주니까 진짜 집에 아기가 있어서 육아용품이 많은 집, 반려동물 키워서 장난감, 강아지똥 같은 이런 좀 뭔가 생활에서 장애물이 발생할 수 있는 집들, 하지만 바닥은 늘 반딱반딱해야 되는 분들 에코백스 X8프로 옴니 강추드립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돈 아깝지 않은 성능. 아무리 로봇 청소기가 요즘 필수 가전에 등극했다 해도 안 사신 분들 많죠. 혹은 과거에 로청 좋다고 샀는데 야, 이거 써보니까 못 쓰겠더라, 불편하고 내가 청소 다 해줘야 되고 하면서 로청에 데이셨던 분들, 결국 로청도 어쨌든 청소기다 보니까 내가 직접 걸레 빨아줘야 되고 오히려 번거로워지는 거 아니야? 청소 제대로 하지도 못하잖아. 이젠 이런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제가 로청을 처음 써본 게 한 2018년쯤이었거든요. 그때 처음 산 로봇 청소기가 다이나킹 G7인가 그래요. 지금도 이 브랜드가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때는 흡입 청소가 기본에다가 흡착포, 부직포 같은 거를 이렇게 뒤에 붙여서 물탱크에서 물이 중력에 의해서 똑똑똑 똑 떨어져서 물 묻은 부직포를 바닥에 쓱 밀고 다니는 요런 정도의 물걸레 기능이 있는데 지금 듣긴 허접하죠. 그 당시엔 최첨단이었습니다. 와, 혁신! 이러면서 썼었어요. 흡입력도 2000파스칼인데 그 시절엔 최고였고요. 센서도 카메라 인식, AI 사물 인식 이런 거 없었습니다. LDS 센서 하나로 장애물들 더듬더듬 피해 다니곤 했었는데 왜 갑자기 과거 얘기를 하냐. 아직도 이런 과거의 안 좋은 로청 경험 있으신 분들 이젠 진짜 아닙니다. 시기상조야 이런 말 안 쓰셔도 돼요. X8프로 옴니는요, 초창기 로봇 청소기들과 비교하면 흡입력이 거의 10배, 사람 눈 수준의 전면 RGB 카메라의 양쪽 3D 센서, 게다가 스테이션의 메인 기능인 물걸레 세척까지 청소한 구역의 바닥을 인식해가지고 40도에서 75도 이렇게 뜨거운 고온수로 심지어 이런 세척액을 섞어서 걸레를 삶듯이. 야, 에코백스 내가 써보니까 어플도 좀 불편하고 옛날에 오류도 많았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 2년 전엔 사실이었습니다. 저도 진짜 야, 이거 얘네 왜 이래? 아, 하드웨어는 진짜 잘 만들어놓고서 소프트웨어에서 여러 가지로 불편하게 만드네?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은 전혀 아닙니다. 소프트웨어는 업데이트가 충분히 가능한 분이잖아요. 완전 개선됐습니다. 사용자들 피드백을 적극 반영해가지고요, 가상경계 설정, 디테일한 물걸레 양 조절, 스테이션 기능 제어 등 어플 제어 기능을 진짜 대폭 강화시켰고요. 솔직히 요즘 시대에 완벽하다라고 말하면 조금 오바 같기도 하고 걱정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지만 에코백스는 이미 많이 혼난 전적이 있죠. 그 덕분에 보안 기능을 정말 많이 강화했습니다. 해킹당할 걱정 안 해도 된다는 거. 자, 그래도 단점 하나 있을 거 아니야? 없지 않습니다. 있습니다. 불편한 점 딱 하나만 꼽아보자면요, 물걸레 성능이 대폭 향상되면서 이 본체에 오수탱크가 추가되었다는 점. 물론 매번 청소마다 스테이션에서 자동으로 비워주긴 하지만 청결을 위해선 주기적으로 내가 오수탱크를 세척해줘야겠죠. 그런 거는 조금 귀찮긴 한데 사실 이것도 직접 손으로 세척해줄 필요 없습니다. 따뜻한 물에다가 베이킹소다 풀어서 헹궈주고 잘 말리기만 하면 끝나요. 진짜 이 외에는 단점이 없습니다. 진짜 청소 능력 최종, 찐 최종, 찐찐찐 최종, 파이널 최종형 로봇 청소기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